자, 그 다음에 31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환봉이 수직 하중을 받고 있을 때 탄성 에너지를 구하는 관계식에 관한 설명. 자, 이것도 지금 아주 많이 나옵니다. 지금 별표 지금 4개 돼 있는데, 얘도 보면 별표 거의 뭐 제가 보기에는 한 5개 수준, 출제빈도 별 5개 수준, 그 정도 이제 됩니다. 저는 뭐 3개가 뭐 최고로 많은 걸로 더 그릴 데가 없어서 예, 그렇게 이제 적어놨는데, 자, 그래서 일단은 탄성 에너지에 대해서 먼저 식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여기에 대한 비례관계도 비례 반비례 관계도 충분히 다 바로 알 수 있으니까 일단 식을 먼저 한번 바로 나오면 바로 적으세요. 탄성 에너지에 관한 식. 자, 그래서 탄성 변형 에너지는, 자, 한번 살펴봅시다. 자, 탄성, 여기서 말하는 탄성 에너지는 원래 자, 탄성 변형률 에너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책에 보면 우리 여러분들 학교에서 배운 걸 보면 탄성 변형률 에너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이걸 줄여서 그냥 탄성 에너지를 합니다. 탄성 변형률 이거 생략하고 그냥 예, 그렇게 하죠. 자, 그래서 이거는 자, 하중에 의해서 한 일은, 하중에 의해서 한 일이 바로 요거다, 그죠? U는 2분의 1 P 델타. 아까 그 응력 변형률 선도에서 A가 P고 A가 델타인데 아까 그 응력 변형률, 그건 응력이고 이는 하중 변형량에 대해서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비례한도까지는 직선으로 갑니다. 자, 그래서 요때까지의 일은 요래 된다, 그죠? 자, U는 2분의 1 P 델타. 왜냐하면 하중이 늘어난 양에 따라서 정비례해서 하중이 증가하고 증가하면 할수록 변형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일은 여기 삼각형 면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이 곱해진 거죠. 자, 그래서 그게 여기 이제 해준 일이고, 예, 그 다음에 아까 요거 보면 여기에 하중 P, 여기 하중 P. 그래서 길이가 아까처럼 델타만큼 늘어난 거다, 그죠? 요거를 하중 선도로 나타낸 거고, 이거는 그림 그 실제 시편에 당긴 거, 그 그림을 나타낸 거고. 자, 이렇게 이제 하면 우리 이제 하중에 대한 거는, 자, 우리 2, 2분의 시그마 제곱 V 앞에도 이제 이식 나왔는데, 그죠? 요 식으로 된 게 바로 봉의 내부에 탄성 변형 에너지로 저장된 값이 바로 요 값입니다. 그래서 한 일은 요래 되는 거다, 그죠? 자, 요건 어떻게 나왔냐면 요 밑에 식 한번 봅시다. 자, 2분의 1 P 델타는 2분의 1 P 델타 V로 나눠주고 V 또 곱해줬습니다. 똑같죠? 그 다음 V는 여기 요게 단면적이고 여기 길이가 L이면 V는 여기 단면적 곱하기 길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적어주면 A분의 P는 시그마고 L분의 델타는 변형률 입실론이고, 그 다음에 요게 입실론은, 자, 시그마는 E 입실론, 입실론은 2분의 시그마 요래 되니까 그거를 여기다가 입실론 대신에 넣어줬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요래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 식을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고 계시면 바로, 자, 옳지 않은 것 한번 찾아볼게요. 자, 수직 하중에 비례한다. 수직 하중이 P에 비례하죠. 탄성 변형 에너지는 맞고, 종변형량 입실론, 아, 변형량이 델타네. 델타가 변형량이다, 그죠? 요거에 비례한다. 맞네, 그죠? 그 다음에 수직 응력에 반비례한다. 수직 응력 시그마의 반비례가 아니고 제곱에 비례하는데, 아, 그래 틀렸다, 그죠? 예, 제곱에 비례한다. 예, 제곱에 비례해야 옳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3번이 되고, 그 다음 종탄성계수 E가 분모에 있으니까 반비례한다. 맞고, 체적 V에 비례한다. 맞다, 그죠? 예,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주 나옵니다, 이거. 예, 그래서 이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거. 탄성 변형 에너지 가는 거.